안녕하십니까 마가쟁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네가 생각하는 1cm와 미용사가 생각하는 1cm, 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고객님들이 보통 오시게 되면은 제가 항상 물어봐요. 고객님 앞머리 기장 어떻게 좀 설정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하면은 고객님께서는 뭐 적당히 알아서 잘라 주십시오, 뭐 조금만 잘라 주십시오, 아니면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1cm만 잘라주세요. 1cm. 그놈의 1cm. 이 논란의 1cm입니다. 1cm. 논란의 1cm. 왜냐면은 이 고객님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것 중에서 1cm가 굉장히 위험한 게, 실제로 1cm가, 자 보세요. 여기까지가 1cm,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딱 보이죠? 요까지가 1cm고 그 다음에 요 2cm, 그 다음에 3cm란 말이에요. 1cm 어때요? 여기 한 새끼손가락? 약간 손톱 크기만 하네요. 보통 분들의 새끼손가락이 뭐 진짜 존나게 길다, 기형적으로 새끼손톱이 엄청 길다, 이게 아닌 이상은 자기 새끼손톱만큼만 잘라주려고 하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1cm가 생각보다 깁니다. 1cm가 보통 여기까지. 예. 자, 여기 갖다 대볼게요. 1cm 날리게 되면은 길이가 많이 줄어들어요. 1cm. 근데 미용사분들도 실수하는 게 1cm에 대한 개념이 엄청나게 애매모호하다 보니까 이 치수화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고객님이 1cm 잘라달라 생각, 뭐 만약에 미용사들이 뭐 1cm가 자기 기준에 어떤 미용사는 여기까지야. 예. 손가락 마디까지 자르고 하면 작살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앞머리 길이를 자르실 때는 고객님들께서 항상 말씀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뭐 웬만큼 미용사가 알아듣고 뭐 1cm의 기준이 좋고 뭐 앞머리의 디자인을 잘 뽑아낼 수 있는 길이 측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이라면 그 미용사분께서 유도리 있게끔 능동적으로 잘라드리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1cm 잘라주십시오 했을 때 아까 같은 대참사가 나는 겁니다. 1cm 요 정도 이상 자르고 나면은 오 씨발, 나 앞머리 어디 간 거야? 나 앞머리 눈썹 위에까지 걸치게 해야 되는데 이 개새끼 자르고 나오니까 이까지 올라가 있는 거야. 와, 그때는 거의 뭐 진짜 미용사 아구창 돌려도 없네. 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어느 정도 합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구창 돌렸을 때도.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실수를 안 하시려면 이런 눈에 보이는 이 길이감을 먼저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미용사분들께서도 유도리 있게끔 굉장히 조금씩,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뭐 1cm만 잘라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앞머리 진짜 조금만 잘라주세요, 아니면은 좀 가볍게 잘라주세요, 요렇게 해드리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잘라드릴 때 그거보다 더 지존만큼 잘라드립니다. 만약에 고객님께서 요 정도 잘라달라 했다고 하면 저는 이 정도까지만 잘라줘요. 왜냐면은 고객님들이 이 정도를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어느 정도 더 짧다고 생각해요. 요거가 조그만 정도인데 요 정도면 1cm 넘거든요. 그런 걸 잘 개념화가 잘 안 돼 있어. 그래서 일부러 첫 번째부터 확 이만큼 원하신 만큼 확 잘라버리면 느낌이 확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잘라드리고 나서 이제 고객한테 쌍욕을 처먹기가 싫으니까 더 조금씩. 근데 의외로 더 조금씩 잘라놓고 보면, 이 정도 잘라놓고 보면 지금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이 70에서 90% 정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고객님이 요구하신 것처럼 요만큼 잘라버리면은 선생님 앞머리 왜 이렇게 많이 자르셨어요? 고객님 이 정도만큼 잘라달라 해가지고 잘라드렸는데 원하는 대로 잘라드렸잖아요. 그럼 바로 뭐 멱살잡이 시작되는 거, 이 개새끼가 하면서 막. 그렇기 때문에 나는 미용사가 어느 정도 센스껏 고객님이 요구하시는 길이만큼보다는 조금씩 그 반만큼만 더 잘라나가면서 이런 능동적으로 좀 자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뭐 일은 좀 번거롭지만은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고객님 요 정도 잘랐는데 느낌 어떠세요? 좀만 더 잘라주세요. 또 자르고 요만큼 어떠세요? 조금만 더 잘라주세요. 또 조금씩 더 잘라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외로 쥐존만큼만 잘랐을 때 고객님이 느끼는 바가 만족도가 더 높다는 거. 쉽게 말해서 고객님들, 일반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은 자기 앞머리를 어느 정도씩 잘라나가야 되는지 그 감을 잘 없어요. 그 감이 요만큼 날렸을 때 좆된다, 이만큼 날렸을 때 내 느낌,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이 좆된다라는 걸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좀 갔을 때 쥐존만큼씩 조금씩만 잘라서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 뭐 센치의 개념으로 말씀하실 거면은 정확하게 자기 신체 어느 부위를 센치로 측정화 시켜가서 나 이만큼은 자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라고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 나는 진짜 조금씩 조금씩만 잘라달라고 하고 그 느낌을 보면서 가세요. 제일 좋습니다. 남자 머리에 앞머리 이 비율이 있잖아요. 앞머리가 디자인의 전체적인 디자인 차지하는 비율이 저는 한 7, 80%라고 봅니다. 딴 부분 아무리 존나게 예쁘게 잘라놔도 앞머리 시창 내놓는 순간 그냥 개 호섭이 병신 되는 거기 때문에 앞머리만큼은 고객님들께서도 번거롭지만 조금씩 조금씩 자르면서 디자이너에게 요구를 하십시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이 마지막으로 제일 좋은 방법이 사진을 갖고 가세요. 사진을. 내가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앞머리 느낌, 길이감, 전체적인 무게감 이런 걸 이 느낌이 딱 마음에 든다 하면 그 느낌을 딱 찾아서 들고 가시면 최고입니다. 그거 사진 딱 들고 가시면은 뭔가 소통하는데 제일 완벽한 순간이라고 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